안녕하세요. 병아리 인턴 기자 이혜원입니다. 아주 쓰리디가 또다시 돌아왔습니다. 여러분 일주일 동안 많이 기다리셨나요? 병아리 인턴 기자도 많이 기다려주셨죠? 제가 이번에 아주 쓰리디에서 나눠볼 이야기를 들고 왔습니다. 첫 번째로 정의연 이야기를 다뤄보지 않을 수 없겠죠? 부정회계 의혹에 둘러싸인 정의연이 여러 가지 해명을 내놓았는데요. 법적인 시각에서 봤을 때 그것이 과연 납득할 만한 것인지 팩트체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둘째, 검찰이 거짓 진술을 강요했다는 내용의 고 한만호 씨 비망록이 공개되면서 한명숙 전 국무총리 사건의 재수사 가능성이 대두되고 있습니다. 앞으로 이 사건의 재심 가능성, 또 이 사건이 공수처 수사 대상이 될 수 있을지 등등에 대한 이야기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정경심 교수의 재판을 정확하게 취재한 내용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벌써 많이 기대되시죠? 네, 놓치면 후회합니다. 화요일 오후 일곱 시 아주 쓰리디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.